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하이파이입니다. 5월 23일이죠. 제가 하이파이에 대해서 분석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 당시 제가 분명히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제 영상을 보고 매수에 들어가신 분들은 현재 15% 이상 수익 구간에 진입을 하신 상태일 겁니다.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우선 축하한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이더리움 현물 승인 이후에 현재 계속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떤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상승이 나올 때 어떻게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할지 계속해서 제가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해놓으시고 급등 코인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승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시장이지만 이렇다 할 큰 급등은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이는 당연한 현상으로 너무나 큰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이 이런 호재가 발생을 했을 때는 반대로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라고 생각하고 숏 포지션을 잡는 이 숏 물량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급등이 굉장히 큰 폭으로 나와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의 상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움직임은 당분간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답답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이제는 정말 코인의 상승 시즌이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 때쯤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를 하반기 이후 6개월인 10월에서 11월 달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계속해서 단타에서 중장기 스윙 방식의 매매를 채용하여서 현금을 확보하는 매매 방식을 고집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파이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상승이 이어나갈지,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두 알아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신호가 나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단 5일 만에 20% 수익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은 트레이딩 교육, 종목 상담, 실시간 코인 정보 전달 등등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함께 이겨나갈 개인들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정보 공유로는 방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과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들 총 3분의 전문가분들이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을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업성을 추가하려고 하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1,500명 달성 후에 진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이고, 먼저 입장하신 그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5월 21일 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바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앞으로에 있을 큰 상승장 전문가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하이파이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하이파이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0일 지수이동 평균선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상승 계속해서 이어나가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현재는 3월 12일에 나왔었던 급등 양봉 캔들의 시작가를 넘겨주면서 여기서 지지 확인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볼리저 밴드도 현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일봉 기준 확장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계속해서 상승 가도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4월 12일에 있었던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 때 형성된 이 음봉 캔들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이 음봉 캔들을 모두 채워주는 형식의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99일 이동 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상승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게 보게 된다면 여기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결국에는 돌파가 나오면서 여기 음봉 캔들의 종가 라인까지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눌림 현상이 나와주고 99일 선에서 지지 확인을 받건 혹은 그 이후에 여기 양봉 캔들의 시작가에서 지지를 받건 간에 어쨌건 눌림목 현상이 한번 나와준 이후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만약 아직까지 진입 못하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지지 반등이 확인될 때 다시 재진입을 할 타이밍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니 이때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미 저점에서 잘 진입하신 저희 구독자님들은 내가 시간적 여유가 조금 되고 차트 분석이 좀 된다 라고 하신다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우선은 1차적으로 15% 수익 확보를 하시고 추후에 다시 진입하시는 방식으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나는 현재 이렇게 단타적으로 수익을 발라먹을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음봉 캔들의 종가를 기준으로 여기에서 수익 실현을 하신 이후에 그 다음 움직임을 보고 매매 방향을 결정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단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약 현재 구간에서 저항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 200일 지수이동 평균선과 과대낙폭대 음봉 캔들의 종가를 기준으로 1122원까지 다시 되돌림 조정을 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간과하지 마시고 차트를 계속 지켜보고 계셔야겠는데요. 만약 1122원까지 가격을 다시 조정을 주게 된다면 1, 2, 3파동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매수에 들어가기 굉장히 좋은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1, 2, 3파동의 관점이 깨지는 1008원 저점에 손절 라인을 걸어두고 손익비 좋게 매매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러한 정보 바탕으로 반드시 하이파이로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며, 만약 여기까지 조정을 주고 그대로 상승을 이어가서 과대낙폭 구간을 채워준다라고 한다면 44% 정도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인데 반드시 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차트를 계속 지켜보고 있을 수가 없고 나는 이런 타점을 놓쳐버릴 것 같다, 시간적 여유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하고 있다가 타점이 나오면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